안녕하세요. 하나로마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보고대이 사 일차 제품 설명드리겠습니다. 사 일차에도 옵션이 두 가지로 나왔는데요. 옵션 A, 티트리 구매 시 브라이트닝 딥폼인 오일 무료 증정. 옵션 B, 젠도크림 구매 시 유칼립투스 무료 증정 행사입니다. 옵션 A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티트리 오일 하면 여드름 혹은 염증에 탁월한 오일을 떠올리시면 돼요. 시중에 판매하는 여드름 케어 라인의 화장품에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오일이 바로 티트리인데요. 티트리 오일은 건성보다는 지성 피부 케어에 탁월한 오일입니다. 여드름이 많은 지성 피부에 적용했을 경우 피부의 염증을 완화시켜주고 피지 조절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여드름이 눈에 띄게 개선되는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단, 건성 피부에 적용할 경우 더욱더 건조함을 유발할 수 있으니 건조한 피부에는 라벤더를 넣은 수분크림을 사용하시고 여드름이 난 부위에만 국소적으로 티트리 오일을 콕콕 찍어 적용시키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얼굴에 생긴 염증성 여드름 이외에도 여성들에게 자주 나타나는 질염이나 방광염 등에도 티트리를 사용하면 좋은데요. 화장실 갈 때마다 속옷에 한 방울씩 떨어뜨려서 자연스럽게 발향되도록 하는 방법과 손가락에 살짝 묻혀 꼬리뼈에 바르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초기에 티트리를 이용해 잘 케어하면 염증이 심해지는 것을 예방할 수 있으니 꼭 손이 자주 닿는 화장실에 두시고 부지런히 사용하시면서 여성 건강을 지키시면 좋겠어요. 티트리는 지루성 두피에 적용해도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사용하시는 샴푸를 비롯한 헤어 제품에 티트리를 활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단 얼굴 피부와 동일하게 두피가 건조하신 분들은 티트리가 오히려 건조함을 더욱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 또한 티트리는 페퍼민트와 같이 잎에서 추출한 오일이기 때문에 호흡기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페퍼민트가 대중적인 오일인데 반해 티트리의 향은 호불호가 있는 편인데 대체적으로 비염이 있으신 분들은 티트리 오일의 향을 선호하시더라고요. 페퍼민트, 로즈마리, 티트리 등의 잎계열 오일 중에서 자신이 선호하시는 향을 택해 자주 사용하시는 것으로 호흡기 건강을 지키실 수 있어요. 롤온 형태로 희석해서 코밑이나 광대 등에 수시로 발라 향을 맡아주시는 것도 좋고, 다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손바닥에 원액을 한 방울 떨어뜨려서 비빈 후에 깊게 호흡하시는 직접 호흡법을 사용하시는 것도 좋아요. 어쨌든 건강을 지키려면 오일을 가까이 두고 자주 사용하는 게 효과가 좋겠죠? 브라이트닝 딥폼인 오일은요, 클렌징 오일과 폼이 결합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장점부터 말씀드리자면 도테라에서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당연히 성분 좋고요. 도테라의 품질 좋은 오일들이 가득 들어있습니다.
딥폼인 오일에 포함되어 있는 오일로는 진정 효과를 위한 라벤더, 염증 케어 효과를 위한 로만 캐모마일과 티트리, 화사하고 혈색 좋은 피부 건강을 위한 자스민, 피부의 온도를 낮춰주어 화장품이 잘 흡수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페퍼민트 등이 있고요. 보습에 도움을 주는 감초 추출물과 미백과 진정에 도움을 주는 쌀 발효 여과물과 효모가 첨가되어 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제품의 구십사 퍼센트가 인공적으로 만들어낸 화학 성분이 아닌 자연 유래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제가 직접 사용해본 사용 후기를 알려드리자면, 첫째, 레드 립도 잘 지워진다. 저는 피부 화장과 립스틱만 바르고 눈화장은 하지 않기 때문에 얼굴에 남는 화장품 없이 모두 싹 잘 지워집니다. 하지만 마스카라나 아이라인 등의 아이 메이크업을 하시는 분들은 따로 아이 리무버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세안을 하고 난 후에도 피부가 건조하지 않고 엄청 촉촉하더라고요. 그럼 이제 단점을 말씀드릴게요. 이 제품 출시되고 저는 딱 한 번 사용해 봤는데요. 불만족한 점들이 몇 가지 있었어요. 우선 한 번 펌핑했을 때 나오는 양이 너무 적어요. 저는 클렌징 오일을 듬뿍 발라서 rubbing하는 것을 좋아하는 편인데 제가 원하는 양이 나오려면 최소한 다섯 번 정도 펌핑해야 하더라고요. 꾸덕한 로션 타입의 제형이라 클렌징 오일에 비해 rubbing할 때의 촉감도 만족스럽지 못했고요. 그도 그럴 것이 저는 클렌징 오일과 클렌징 폼을 직접 만들어 쓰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가 만든 제품보다는 만족도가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제 영상 중 많은 분들이 찾아보시는 영상이 바로 하나로마와 클렌징 오일 만들기 영상인데요. 수많은 댓글과 사용 후기를 보시면 꼭 한번 만들어 보고 싶으실 거예요. 무엇보다 나의 피부 타입에 따라 원하는 캐리어 오일과 에센셜 오일을 골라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강점이겠죠? 옵션 B로 넘어가겠습니다. 해독 블렌드 젠도크린은 피로에 지친 현대인들의 간 디톡스를 위한 필수 오일입니다. 젠도크린 안에 포함되어 있는 오일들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정화의 기능을 지닌 만다린, 신장 기능 지원을 돕는 주니퍼베리, 우리 몸의 항상성 유지를 도와주는 제라늄이 들어있고요. 고수 잎에서 추출한 실란트로 오일은 피를 맑게 해주고 우리 몸에 쌓인 노폐물을 배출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미나리과에 속하는 고수는 특히 중금속 배출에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 우리 몸에 꼭 필요한 기능을 하는 좋은 식물이죠. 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는 간과 비장 질환을 극복하는데 채소와 함께 로즈마리를 넣은 요리를 활용해야 한다고 주장하기도 했어요. 로즈마리의 성분이 담즙 분비를 촉진하고 간과 쓸개 기능을 강화시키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젠도크린은 독소 배출을 통해 원활한 신진대사를 지원하는 오일인데요. 주의사항 있습니다. 간독성, 신장독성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장기 복용을 하지 않으실 것을 추천드려요. 베지캡스에 젠도크린 오일을 두세 방울 넣어 충분한 양의 물과 함께 복용하시고요. 십 일 이내에 단기간의 디톡스를 통해 짧은 기간 동안만 복용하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도포 방식으로 적용하실 수도 있는데요. 캐리어 오일에 충분히 희석한 젠도크린 오일을 간이 위치하고 있는 오른쪽 갈비뼈 근처에 발라 마사지 해주시면 좋습니다. 다음으로 겟원 상품인 유칼립투스는 잎에서 추출한 오일이기 때문에 호흡과 관련한 이슈에 사용하면 아주 좋은 오일이에요. 비염이나 기침 등 호흡기 관련 질환을 달고 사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이런 분들이 건강을 위해 자주 diffusing하면 좋은 오일 중 하나가 유칼립투스입니다. 유칼립투스는 코로나 증상이 있을 때 저희 가족이 엄청난 도움을 받았던 오일인데요. 코로나가 기침 증상이 심하잖아요. 가래도 막 생기고 그럴 때 유칼립투스 한 방울을 손바닥에 떨어뜨리고 비빈 후에 손바닥을 코에 대고 깊게 호흡해 주시면 정말 숨을 쉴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나게 기침이 나오거든요. 가래가 심할 때는 가래도 막 나오고. 근데 하루에 여러 번 이렇게 유칼립투스 딥 호흡을 하잖아요. 하면 할수록 기침이 줄어요. 처음에는 정말 미친 듯이 기침이 나오는데 하루 이틀 지나면 이렇게 딥 호흡을 해도 기침이 거의 안 나고요. 폐까지 향이 전해지는 것 같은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 가슴이 뻥 뚫리는 느낌이라고 할까? 유칼립투스 향도 매니아층이 많은 오일인데 저는 솔직히 유칼립투스 향 별로였거든요. 향 끝에 느껴지는 약간 똥냄새 같은 향? 뭐 그런 이상한 향 때문에 막 몸에 바르거나 diffusing을 자주 하진 않았어요. 그런데 코로나 때 효과 본 이후로는 생각날 때마다 손바닥에 발라서 딥호흡하는 오일 중에 하나가 되었답니다. 이제는 그 안 좋은 향보다 시원한 향이 더 크게 느껴져서 그렇게 싫지는 않은 오일이 되었어요. 또한 유칼립투스는 살균 효과, 모공 세척 효과도 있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활용하는 게 좋을까요? 맞아요. 전 클렌징 제품에 꼭 유칼립투스를 활용한답니다. 오늘 제 영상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되는데 제 채널에서 하나로마 클렌징 오일 만들기 영상을 보시면 제가 유칼립투스 오일을 첨가하는 과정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혹시라도 유칼립투스를 잘 활용하지 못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클렌징 오일이나 클렌징 폼 같은 클렌징 제품과 함께 사용하시면 도움되실 거예요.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전 백 밀리리터 용액 기준의 에센셜 오일을 총 열 방울 정도 넣고 있어요. 물론 유칼립투스 오일만 넣진 않고요. 진정 효과를 주는 라벤더 오일과 피부에 탄력을 주는 레몬그라스도 함께 넣는답니다.
오늘 보고 내용 알차게 준비해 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 댓글 보시면 타임라인 준비해 놓았으니 개별 오일에 대한 설명이 필요하실 때 찾아서 들으시면 더 도움 되실 거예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는 마음이 예쁜 당신, 내일은 더 아름다워지실 거예요. 지금까지 하나로마였습니다.